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금요일 홀리리치 긍정확언 힘차게 쩍받기 전에 영상이 끊겼습니다. 다시 크리스티나 퍼피님, 꼼돌이님, 라이팅 곰돌이님 감사합니다. 자, 이제 오늘 김승호 회장님의 생각의 비밀 오랜만에 다시 읽는데요. 명작은 역시 성경책도 그렇고 이거는 명작 시대를 안 타네요. 어, 이분이 회사를 경영할 때 아홉 가지 룰이 있었는데 그중에 오늘 아홉 번째가 되게 들어왔어요. 왜냐면 모든 일에 처음엔 자세하게 그런 후엔 단순하게라고 되어 있는데요. 뜨개질하는 할머니를 보면 두 개의 대나무 가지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되게 단순해 보이지만 엄청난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단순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단순하면 절대 가볍지도 않고 유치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두꺼운 한 장의 천으로 보이는 그게 뜨개질이 가까이서 보면 엄청나게 정교하게 연결돼 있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디테일은 사업의 힘이고 저력이기 때문에 처음에 매사에 처음 일을 대할 때는 그 일은 진짜 진짜 자세하게 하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어떤 프로젝트를 하는데요. 자세하게 하느라 솔직히 미치겠거든요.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가 심한데 아, 이게 잘하고 있는 거구나. 맞는 거구나. 그래서 마침 어때요? 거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저, 단순화를 시키는 작업까지 해야 프로인 거예요. 그래서 디테일이 주는 효과를 나중에 단순화하고 그걸 지속화시킬 정도가 되면, 그러니까 결국 계속 디테일하지만 디테일한 거를 쉽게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시스템화 시키는 거죠. 아, 이건 너무 중요하구나. 너무 간단하지만 되게 중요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업무를 하실 때 어떻게 하시나요? 사실 저도 이엔에프피가 디테일을 정말 싫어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저도 일 벌려놓고 막 여기저기 열정 쏟는 걸 좋아하지만 디테일은 정말 쉽지 않은데, 사람 심리에 대해서는 디테일하게 파하지만 근데 업무를 제가 이렇게 하는 게 솔직히 너무 힘들거든요. 빵꾸가 나고 어디가 또 메꿔지고 솔직히 되게 괴로워요. 그래서 진행 안 하고 싶을 때도 많아요. 그러나 뭐 실패하고 혼나고 깨지겠지만 그래도 디테일을 포기하지 않고 해나가는 거, 아, 이게 진짜 해야 될 일이라는 거 알았습니다. 일이 되게 하는 법, 프로가 됩시다. 네, 힘차게 축복했습니다. 일치했고 사람들은 지롭고 거룩한 부자 됐다. 이 교회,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 얻었다. 삼 우리 아들 딸 어릴 적부터 하나님께 걱정마다 자기 깼다. 우리에서 행복하고 하나 되는 독서 강은 넘보기 됐다. 오늘 자상한 센트라며 리더십과 혼인하지 남편 아빠 됐다. 이 삼천만 원 십일조 했고 육백원 성경 혼했다. 팔 강의 글 쓰지 않은 강사가 됐다. 구 전자책을 냈어. 전세계로 퍼져 나갔다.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타냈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거친 겸손한 찬양자 됐다. 십이 영어랑 칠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빨았다. 십삼 십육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 사람 똑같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광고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십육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게임도 빠지지 않는 삶의 주도권 잡는 아이들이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 재테크 전문 됐다. 십팔 남을 도우려고 했더니 날 돕는 일이 됐다. 십구 축구 선교했다. 십오 긍정은 하나님 뜻을 일단 됐습니다. <laughs> 이거 외우면서 외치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새겼습니다. 각인시켜야 합니다. 파이팅! 디테일을 즐깁시다. 아멘. 내일 또 만나요.